그녀와 함께 우리 몸을 새롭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헬스 매니저 고효원 씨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에 꽃길을 열어드릴 헬스 여신 고효원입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laughs>
자, 오늘 어떤 운동 배워볼까요?
예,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는 뼈에 적절한 부하를 주는 근력 운동이 필수죠.
음. 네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세 가지 동작들은
음.
음흠.
어, 우리 몸 근육의 가장 큰 근육군들을 골고루 자극시켜서 어, 골밀도를 높여주는 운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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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배워보죠. 네.
첫 번째 동작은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인데요.
음흠. 스쿼트. 네.
어.
스쿼트는 평상시에 보통 스쿼트 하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음, 음, 음,
근데 고관절 먼저 움직이고 슬관절이 이렇게 내려가서 의자에 손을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음. 네. 음. 아, 손을 놓는다.
네, 놓고서 이 상태로 유지를 해주실 건데 한 팔을 들어 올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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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 올리고 이때 반대쪽 손은 바닥을 눌러서 이쪽 등 부분이 눌려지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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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긴장되게 하고.
네, 그리고 반대쪽 내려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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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잘못하시면은 스쿼트 하실 적에 이렇게 하시는
네.
어, 그렇지.
아,
분들이 있으세요.
그렇게 하시는 분 있어. 맞아.
네.
이렇게.
어.
네, 네, 네.
그래서 허리만 무지 아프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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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상체를 세워주면서 의자도 무조건 하체 힘으로만 버티려고 하면 힘드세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손으로 같이 눌러서 버텨주고
네. 네.
음.
버텨주고 그대로 일어나고
음.
음. 덜 힘들겠군요.
네.
이런 식으로 열 번 정도
네. 열 번.
어, 음, 네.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요.
네. 네.
어, 하체 다음 큰 근육이 또 엉덩이 쪽 근육이죠.
네, 네.
허벅지 뒤쪽 이 부분을 운동을 해볼 건데, 자, 이번에는 의자에 엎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아.
자, 엎드려서 다리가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엎드려 주시고요.
음흠.
손은 바닥을 이렇게 계속 누르고 계셔야 돼요.
아, 밀어내야
음,
누르고 있고, 네,
되는 겁니까?
어.
네.
누르고 있고 발끝으로도 바닥을 누르고 계셔야 돼요.
네.
음,
어.
자, 오른쪽부터 먼저 해볼
음, 음.
네.
건데요. 다리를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놓은 상태에서 뒤로 쭉 밀어볼게요.
아, 발차기. 예.
아, 이거 시원한, 이게, 네, 쉽지 않네요.
음. 자, 민 상태에서 무릎을 접어 올리는 거예요.
네. 예.
아.
접었다가 다시 펴주고요.
네.
다시 접고.
네.
허벅지 뒤쪽 운동 되겠는데요?
예.
네,
음.
엉덩이하고, 예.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에
어.
네.
자극이 가실 거예요.
네.
근데 이때 잘못하시면
음.
네.
들어 올려서 접으라고 할 때 이렇게 접으시는 분들
<laughs>
아,
계세요.
아, 그러면 안 되죠.
그치, 그치.
예.
네, 최대한
허벅지 각은 유지하고, 예.
허벅지 고정하고.
뒤쪽으로
네.
음.
무릎이 떨어지지, 접을 때 무릎이 떨어지지 않도록 든
음.
음.
상태를 유지해 주면서
음.
아하. 어.
오른쪽 열 번,
네.
음.
왼쪽으로도 열 번.
네.
열 번. 어, 좋다.
예.
어, 세 번째 동작은요.
네.
자, 하체를 운동했으면 이제 상체 쪽,
네.
음흠.
상체 쪽 운동을 할 건데요.
네.
아까보다 좀 전에 누웠던 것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음, 음, 음. 네.
음.
허벅지가 어느 정도 의자에 받쳐지게끔 엎드려 주실게요.
네. 네.
그리고 물통을 이용해서 팔꿈치가 내 옆구리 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네,
음. 아, 그 등 운동 아닌가요, 그게? 네.
음.
맞습니다.
음.
팔꿈치가 내 옆구리로 가서 이때도 손으로 바닥을 밀고 계셔야 돼요.
옆구리? 음, 옆구리 간다.
밀고.
아.
어, 밀어서 손을 그대로 위로 쭉 뻗습니다.
아.
음.
뻗었다가 다시 팔꿈치가 내 옆구리로 다시
음.
음.
왔다가 그대로 내려오고.
다시 그대로 내려오고.
아, 이 트위스트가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아.
어, 그러면
<laughs> 들을 들기가 힘들 것 같은데.
천천히. 너무 좋아.
네, 이 동작을 해주시면 어, 등 근육도 자극이 되고 밀어 올릴 때 프레스 동작에서 어깨 근육도 자극이 되는데요.
예. 네. 네. 음. 네. 네.
어, 만약에 이게 음, 이렇게 안 들어 올려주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음.
가슴 앞쪽 근육이 타이트하신 분들,
네, 네.
아.
그런 분들은 안 올려지면 손목을 이렇게
네.
아, 돌려,
돌려서
오.
어, 요렇게 돌리는 거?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가게끔 이 상태에서 돌려주시는 거예요.
오. 오.
이렇게 팔꿈치 각도만 조금만 돌려줘도 몸의 가동 범위가 바뀌거든요.
돌려도. 오, 그렇구나.
네.